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사이트 영작의 저자 조부한 선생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학습할 내용은 인사이트 영작 초급 일의 제이 강, 그 중에서 실전 문형이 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수업을 진행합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Question number one. 그들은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본다. 어휘 보겠습니다. 무엇을 보다. Look at, have a look at, take a look at. 뭐 이 정도쯤이야. 분석 대상을 한번 볼까요? 그들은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본다. 여러분 늘 말씀드립니다만 실전 문형은 반드시 길잡이 문장을 듣고 난 다음에 보셔야 됩니다. 이게 연결된 거기 때문에 길잡이 문장에 비해서 설명이 매우 간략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길잡이 문장을 먼저 공부하셔야 된다. 분석 대상에서 여러분이 포착해야 될 것은 과거가 아니라 미래, A가 아니라 B. 이건 강조구문과 연결된다고 그랬습니다. 강조구문의 일 인자는 it is that 강조구문이라고 그랬고 이 인자는 강조하는 내용을 문장 앞에다 올리고 그 뒷부분을 도치구문으로 정리하는 도치를 이용한 강조구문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 값어치가 있는 걸까? 빈도수면에서 일 인자라고 그랬었죠. 넘버원이다. 원탑이다. 말씀드렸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를 통해서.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본다는 것은 이 B를 강조하기에 A를 끌어들이는 강조구문 not A but B가 등장해야 한다. 요건 not A but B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B, not A 그리고 B instead of A로 진화한다까지 말씀을 이미 드렸었죠. 예문을 보겠습니다. 뒷부분에 나와 있죠. Not A but B 아주 딱 분명하게 나와 있네요. Not by capitalism, 자본주의가 아니라 but by socialism, 사회주의 이렇게 나와 있고 instead of despising others라는 것은 not A but B의 이 차 진화된 형태라는 점을 여러분도 이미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럼 번역례를 볼까요? They look at the future, not the past. 아주 간단하죠? 이건 정말 영어 문장에 수두룩하게 등장하니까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 Question number two. 가슴 속에 꿈을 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한다. 역시 어휘 보겠습니다. 가슴 속에 꿈을 품다, 꿈을 이루다, 최선을 다한다. 분석 대상 봅니다. 그 꿈을 이루기에 이거 여러분에게 던져주는 묵직한 메시지가 뭡니까?
혹시 구문론이라는 걸 알고 계십니까? 그 구문론 속에 목적 구문이 있는데 목적 구문도 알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것을 영어로 구현할 능력이 있습니까? 무턱대고 단어 뜻 갖고 비벼대는 거 아닙니까? 들이대는 거 아닙니까? 이런 엄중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렇게 목적 구문이 나와 있을 때 여러분이 해야 될 것은 뭐다? 첫 번째, 그 내용이 긍정인지 부정인지를 판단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는 그런 목적의 의미를 구현하는 수단이 동사냐 완전한 문장이냐를 따져야 됩니다. 그렇게 따지는 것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 어떻게 하는 건지도 보여드립니다. 긍정적인 목적의 의미를 전달한다는 거죠. 동사가 그 수단이니 이것도 뭐 길잡이 문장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파편적인 문장에서 꼭 동사다 이렇게 못 박을 수는 없다고 그랬었죠. 뭐 다른 의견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데 이건 그냥 교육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내가 결정한 대로 이렇게 정리하기로 했더랬었죠. 그리고 내용이 구체적 내용을 전달하니까 to부정사를 활용한다. 강조의 의미까지 첨가하려면 in order to나 so as to를 쓴다. 지금은 이제 동사를 우리가 보기로 했으니까 여기서는 좀 벗어난 것이긴 하지만 만약에 완전한 문장의 수단이면 so that 주어 may, can, will을 활용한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예문을 보겠습니다. In order to work for, 이것은 강조의 의미까지 전달하는 to부정사의 목적 구문이죠. 긍정의 목적입니다. 두 번째 보니까 so that 주어 he might. 뭐 시제가 과거니까 may 대신에 might가 들어온 것이죠. 완전한 문장이 목적의 수단일 때 쓸 수 있는 좋은 구조고 여러분이 이런 것은 정말 정확하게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왜? 끊임없이 쏟아져 내리기 때문에. 자, 그러면 번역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have a dream in their heart and do their best in order to make it come true. Make it come true에서 make를 목적을 구현하는 수단으로 봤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강조하고자 했습니다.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Question number three. 불행하게도 우리의 젊은이들이 높은 실업률에 실망한다. 어휘 봅니다. 불행하게도 높은 실업률, 뭐뭐에 실망하다. 분석 대상을 볼까요? 우리의 젊은이들이 높은 실업률에 실망한다.
먼저 보셔야 될 건 실망하답니다. 한국어로 이쪽으로 따져봐도 저쪽으로 따져봐도 분명히 능동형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걸 영어로는 수동으로 처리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정말 약 올리는 거죠. 남자가 자기가 여자라고 팍팍 우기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니까. 그런데 언어라는 건 자연발생적인 적인 거기 때문에 우리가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것 이외에 논리적으로 따져든다는 건 그야말로 언어 도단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그냥 무분별하게 아무 동사나 지 멋대로 그렇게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감정과 관련될 때 요게 한국어로는 능동인데 영어로는 수동 형태로 등장한다. 그거 정리하고 나서 물 한 컵 마시려고 그러는데 에헤이, 그 분석 대상 안에 원인 결과가 들어있다. 실망하다 결과 아닙니까? 원인이 뭐예요? 높은 실업률. 이렇게 인간의 감정이 결과로 작동할 때 그 원인을 나타내는 방법이 전치사, 투부정사, that절이다. 정리해서 보여드릴까요? 인간의 감정과 관련된 표현은 한국어로는 능동인데 영어로는 수동이다. 인간의 감정의 결과일 때 지금 그렇잖아요. 실망합니다. 그 원인이 뭐예요? 높은 실업률. 그러니까 전치사를 쓸까, 투부정사를 쓸까, that절을 쓸까. 왜냐하면 이 세 가지가 다 활용이 가능하니까. 그런데 투부정사와 that절은 이렇게 못이 박혀 있어서 마음이 편한데 전치사는 나올 때마다 좀 심하게 얘기하면 각기 다르다. 그러니 보다 정확한 지식이 당연히 필요하겠죠. 예문을 보겠습니다. Citizens are frustrated. Be frustrated at 무엇에 좌절한다 이런 뜻 아닙니까? Urban youth violence가 명사 덩어리니까 at이 온 게 당연하겠죠. Frustrated to realize. 깨닫고는 좌절한다. Citizens are frustrated that that절 때문에 좌절한다. 물론 꼭 요 세 가지 표현만 써야 된다. 이렇게 못 박을 필요는 없겠지만 이것이 이른바 영어 글쟁이들이 빈번히 사용하는 수단이니까 우리도 그런 것을 빌려와서 사용하는 게 당연하겠죠. 번역례를 보여드립니다. Unfortunately, our young people are disappointed at high unemployment rates. 됐죠? High unemployment rates 라는 명사 덩어리가 원인으로 작동하기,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전치사 at을 불러들인 것입니다. 이 at은 어디서 불러온 겁니까? 파편적인 지식에서 불러온 겁니다. 여러분도 나올 때마다 정확하게 익혀두셔야 된다는 거죠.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Question number four. 그들이 그들에게 일어날 일에 대해 지나치게 걱정한다. 아이고, 우선 어휘 정리하겠습니다.
그들에게 일어날 일, 지나치게 무엇 무엇을 걱정하다. 다음을 볼까요? 분석 대상으로. 그들이 그들에게 일어날 일에 대해 걱정한다 라고 나와 있는데 난 여러분에게 일, 일어날 일의 그 일입니다. 일이 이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이런 권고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원스럽게 일이 일어나다의 주어와, 그렇죠. 일어나는데 뭐가 일어났습니까? 일이 일어난 거죠. 걱정하다의 목적어. 뭘 걱정합니까? 일을 걱정하죠. 이렇게 두 가지 역할을 수행합니다 라는 멋진 답변을 해줄 것을 기대합니다. 그렇게 답변하고 거기서 털썩 주저앉으면 도로함이 탑을 대는 거죠. 뭐예요? 일이라는 하나의 표현이 문장에서 두 가지 역할을 한다. 이게 한국어의 세계에서 영어로 뛰어들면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일까? 극단적으로 말씀드립니다. 관계 대명사 what을 호출하시오. 이런 의미를 갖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시 극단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영어에서 하나의 표현이 두 가지 역할을 할 수 있는 건 관계대명사 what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국어를 보고 그렇게 아, 요 일이라는 게 요런 역할도 하고 저런 역할도 하네. 두 가지 역할을 아주 능수능란하게 처리하네. 그리고 영어의 세계로 눈을 돌리면 무조건 관계대명사 what만 불러들여야 돼요. 다른 선택은 없어요. 가로 열고 극단적 표현임. 가로 닫고. 왜 그러느냐? 왜? 왜? 그건 관계대명사 what이 갖고 있는 운명적인 특성 때문입니다. 그게 뭐냐? 보여드릴까요? 이 문장의 표현을 보면 일이라는 게 두 가지 역할을 하는데 말씀드린 대로 A 주어 역할을 한다. B 목적어 역할을 한다. 요렇게 된다면 빨리 what을 불러들여라. 다른 선택은 없다. 왜 그러냐? 관계대명사는 이미 그 안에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역할을 하는데 아무런 장애 요인이 없다는 것이죠. 예문을 통해서 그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is seen as false often turns out 쭉쭉쭉 나가고 있는데 그 what이라는 관계대명사가 is라는 동사의 주어 역할을 합니다. turn out이라는 동사의 주어 역할도 합니다. 두 번째 문장에 나와 있는 what은 또 뭘까? You cannot deny what experts describe. 그러면 deny라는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Describe A as B라는 어법이 작동하고 있는데 그 describe에 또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놀라웠게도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것을 만나면 그것과 관련된 영어 이론을 깊이 있게 따져봐야 되는데 관계대명사 what은 딱 하나만 따지면 된다. 문장에서 두 가지 역할을 한다는데 그게 무엇인지를 분석해내는 혜안이 있으면 끝이다. 종점이다. 그것도 신나는 종점이다. 그런데 그것은 영어 문장 구조를 한국어와 결합하면 한국어와 영어의 문장 구조를 근본적으로 이해한다는 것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난이도가 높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번역 한번 볼까요? They are excessively concerned about what will happen to them. What이 happen to의 주어와 be concerned about의 목적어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관계대명사 what은 영어 단어 중에서 문장에 등장하는 횟수가 가장 많다. 그렇게 얘기해도 누구도 나에게 유죄 판결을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 Question number five. 경쟁이 치열한 한국에서 그들이 실패자가 될지 모른다. 뭐 좀 단어를 봐야 되겠네요. 경쟁, 치열한, 실패자. 분석 대상으로 넘어가야죠. 경쟁이 치열한 한국. 뭐 길잡이 문장에서 나와 함께 호흡을 맞추면서 때로는 헉헉거리고 때로는 아싸 이러면서 학이 시습지 불력여로 열심히 공부할 때 그 기쁨을 맛본 사람이라면 보는 순간 뭐예요? 한국이라는 명사를 경쟁이 치열하다라는 완전한 문장이 꾸며주는구나. 영어에서 완전한 문장을 이끌고 이처럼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 것은 오로지 관계 부사만이 누리는 특권이다. 관계 부사 이외에 그 어떤 놈도 그런 역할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문장이라는 건 말 그대로 완전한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감나라 배나라 콩이다 팥이다 따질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그저 고마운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면 그런 완전한 문장의 수식을 받는 한국이라는 명사를 우리는 선행사라는 영어 이론어로 부릅니다. 선행사에 대해서는 짜져, 따져봐야 될 것이 좀 있다고 그랬었죠. 자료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 문장에서 완전한 문장이 장소적 개념의 선행사 한국을 꾸며줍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완전한 문장에 꾸며줄 때는 관계부사를 호출해야 되는데 그런 선행사를 보고 이게 장소의 개념인지 시간의 개념인지 이유의 개념인지 방법의 개념인지를 따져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은 뭐 따질 것도 없죠. 길자의 문장에서의 도시, 실전 문형에서의 한국, 그게 시간이야, 장소야, 방법이야, 이유야. 그거 갖고 세 시간 고민할 필요가 뭐 있겠습니까? 그저 그냥 장소인 거죠. 그러니까 뭐가 들어와야 됩니까? 아이고, where를 끌어들이면 되겠구나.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리고 난 다음에 만세! 그리고 부모님한테 파티 열어주세요. 내가 관계부사를 깨닫고 South Korea 다음에 where를 연결했습니다. 이러고 만세 불렀다가는 큰 코 다칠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꾸밈을 받는 장소적 개념의 선행사가 뭐예요? 한국입니다. 한국을 내가 명사의 종류로 따지면 뭡니까? 그럴 때 여러분 입에서는 당연히 뭐가 나오겠어요? 고유명사죠. 요렇게 고유명사를 꾸며줄 때는 놀라운 영어 법칙이 작동됩니다. 관계부사와 관련해서. 그게 뭐냐? 언론을 나한테 백 원씩만 보내주시면 빨리 <laughs> 보여드릴 수도 있는데 내가 오늘은 기분이 좋으니 여러분에게 무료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요런 겁니다. 선행사가 고유명사인 경우에는 관계 부사로 꾸며주든 관계 대명사로 꾸며주든 반드시 계속적 용법으로 처리해야 됩니다. 계속적 용법이라는 건 뭐냐면 관계 부사 앞에 컴마 하나만 찍어주면 돼요. 그런데 관계부사는 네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 네 가지 중에서 계속적 용법에 쓸 수 있는 건 where과 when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의미도 컴마 where는 and there, 컴마 when은 and then 이렇게 딱 정해져 있습니다. 야, 요거 수식받는 명사가 고유명사 한국이다 보니까 여러분의 지식이 어디까지 확대돼야 됩니까? 우와, 이거 계속적 용법으로 처리해야 된다. 관계 대명사도 그렇다. 그런데 계속적 용법으로 쓸 수 있는 건 관계 부사 네 가지 중에서 두 가지밖에 없다. 그리고 그 의미도 컴마 where, 컴마 when도 의미가 딱 하나로 규정되어 있다. 이제는 파티를 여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봐볼까요? 예문입니다. 프랑스 고유명사 아닙니까? 컴마 where. 그리고 그곳에서. 경주 고유명사 아닙니까? 컴마 where. 그리고 그곳에서. 이런 의미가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한국말은 그리고 그곳에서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제한적인 용법인 것처럼 그렇게 번역하는 게 더 자연스럽다는 점을 또 하나 추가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진짜 번역해 봅니다. They may become a failure in South Korea, comma where. 왜 컴마가 들어갔느냐? Competition is fierce.
Question number 식스로 넘어왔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그들에게 어려움을 극복하라고 격려해야 한다. 와후! 어휘 보겠습니다. 여러분 얼굴에 미소가 번지는 건 무슨 까닭이죠? 예, 좋은 현상입니다. 어려움, 무엇을 극복하다, A에게 뭐뭐하라고 격려하다, 분석 대상. 우리가 그들에게 어려움을 극복하라고 격려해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때문에 여러분이 웃은 거예요? 아, 뭐 격려하다 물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격려하다라는 걸 encourage로 끝나는 사람은 영어 문장 구조가 보이지 않는다. 한국어에서. 그런데 encourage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어법, 목적어하고 연결되는 거 있죠. 결과의 의미를 전달하는 전치사 into와 결합하는 거 있죠. 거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encourage의 내용상 반대어인 discourage는 또 어떤 어법으로 작동하는가. 이것까지 다 알아두면 한국어를 영어로 옮길 때 가장 무지몽매한 백성들이 보이는 증상이 뭐냐? 한영사전 보고 들이미는 거예요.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은 제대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분석 대상에서 뭘 공부했는가? 바로 오 번 문장에서는 뭘 공부했는가? 어떤 것을 접근해야 되는가? 이렇게 근원적으로 이해하면서 학습을 해나가면 한국어를 보면서 영어 문장 구조가 시원스럽게 보이니 뭐가 어렵겠습니까? 그러면 설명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동사 encourage 어법을 요약한다. encourage 기본 어법은 encourage 목적어 to부정사다. 반대어인 discourage는 discourage 목적어 from ing로 쓴다. 그런데 여러분, 그 discourage 목적어 from ing의 가장 기본적인 문장 구조가 prevent 목적어 from ing라는 건 알고 계시죠? 또 여기에 정리는 안 되어 있습니다만 길자의 문장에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안 한 거죠. encourage 목적어 into ing의 의미까지 잘 정리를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번역내 봅니다. 예문이 먼저 나왔네요. Encourage 목적어 consumers to buy. Discourage him from publishing. 아주 그냥 어법에 딱딱딱딱 맞게 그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어법을 공부하는 것의 기쁨을 이렇게 영어 문장 구조에서도 한국어를 영어로 옮기는 과정에서도 마음껏 누릴 수가 있죠. 번역내 나옵니다. We have to encourage them to overcome difficulties. 그래서 이제 제이 강의 실전 문형에 대한 강의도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